하여튼 제가 사무총장으로 임명된 지가 이제 오늘이 거의 한 달째입니다, 보니까요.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 당을 좀 정당다운 모습으로 정비하고 또 더 투쟁력을 높이고 세를 확장하는 그런 구성을 하고 요즘 밤잠 안 자면서 정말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원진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큰 목표, 자유일보에도 나왔죠, 여러분? 새롭고 강력한 보수정당이 나와야 할 시점이다. 이 목표를 우리가 어떻게든 빠른 시간 내에 이뤄내야지 저 감옥에서 고생하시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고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린다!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한반도에는 지금 이념의 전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수구좌파, 종북좌파와 대한민국의 헌법을 수호하고 정통성을 지키는 우리 보수우파의 일대 이념의 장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이 집권한 후에는 보수의 분열과 보수의 패퇴로 지난 6.13 지방선거에서 보수의 존재감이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그 피와 같은 정성과 보수를 지키려는 우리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님을 비롯한 지도부와 여러분들의 그런 성원과 땀이 모여서 이제는 저 좌파 정권을 물리치고 대한민국을 구할 수 있는 그런 힘과 정의가 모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승리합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제가 과거에 종편 지상파에서 600여 차례 패널로 정치평론을 하고 최근에 유튜브에서 대한민국 보수를 말해왔습니다. 전원책 씨가 자유한국당의 조강특위원으로 임명되면서 개혁을 하니 뭐니 하니 온갖 사이비 언론에서 거짓을 이야기할 때 저는 유튜브에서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전원책 씨 거기 가서 이용당하지 말고 가짜 사이비 보수 세력 밑에서 심부름해서 보수를 망신시키는 그런 짓 하지 말라. 김병준이 같은 가짜 보수 세력하고 야합해서 대한민국 보수 정신을 죽이지 말라. 분명히 제가 경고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김병준이는 지난 3개월간 보수도 아닌 가짜 보수 노릇을 하고 전원책 씨는 한 달도 못 돼서 바로 가짜 보수 세력한테 쫓겨났어요. 제 말이 사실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이렇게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보수를 갉아먹고 보수를 창피하게 만드는 못된 그런 늪에서 나오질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야말로 우리 대한애국당이 우리 당원을 배가하고 투쟁 정신을 높여가지고 자유한국당의 투쟁력 있는 정치인들을 모시고 와서 바로 된 보수당을 세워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주장하는데 여러분 제 의견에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그렇게 갑시다, 여러분! 정진합시다! 문재인 정권하고 싸워도 힘이 모자란데 아직도 잘못된 일부 세력들이 우리 당을 와해하고 당원들의 중심을 왜곡하는 못된 무리들이 아직도 우리 당내에서 불합치처럼 또 와해 세력처럼 기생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나가서 그들을 중징계하고 그들의 잘못을 꾸짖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당도 전선을 갖추고 투쟁력을 높여서 그런 잘못에 대해서 거짓과 와해 공작을 하는 못된 당원들을 해당 혐의로 규정하고 강력하게 대처하겠습니다. 여러분, 힘을 실어주세요. 힘을 실어주세요, 여러분. 여러분, 나갑시다. 나갑시다. 감사합니다.